아, 자, 일단 다음 맵은 또 유영혁 선수의 또, 또 에이스 맵.
팩토리입니다.
또 이제 본인이 이제 가장 잘하는 맵 이제 팩토리 오 구역 나왔죠. 자, 팩토리 오 구역에서 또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 한번 지금부터 바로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하겠습니다.
경기 스타트!
시작하죠. 저희 근데 제 개인적인 바람이죠.
와,
광고가 나왔을 때 어떻게 될지 제일 궁금합니다. 솔직히 광고가 나왔을 때 조성재 선수랑 조성재 선수의 시점이 제일 궁금합니다.
그러게요. <coughs> 예전에 유영혁 선수랑 같은 팀원 생활을 했지만은 유영혁 선수가 오 구역을 진짜 잘해요. 그래서 일단 이번 경기 한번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유영혁 선수의 독주를 한번 기대해보고요.
그렇죠.
자, 지금 일단 초반 사고 났고요.
일단 유영혁 선수 지금 스타트 좋아요.
스타트 치고 나갔습니다. 지금 아니요, 지금 조성재 선수가 방금 부스터가 없던 것도 있지만은 막았어요.
하지만 반면 고구려 선수들, 그쵸?
막아서 <laughs> 유영혁 선수가 더 치고 나갈 수 있게 해줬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 뒤를 또 김승태 선수가 또 백업을 해주면서 죽였어요.
아, 차 돌았어요. 지금 방금 블로킹 좋았죠.
예, 블로킹 좋았고요.
와!
이 단 블로킹!
같이 사고가 나면서 지금 하위권으로 완전 밀렸죠.
자, 지금 거리차 나죠? 지금 일 등, 이 등 거리차가 납니다.
그렇죠.
거리차가, 나, 지금 순위 그대로 간다면은 지금 미스틱이 이기죠.
미스틱 유리하죠.
자, 조성재 선수가 삼 등이에요. 조성재 선수 치고 올라와요.
조성재 선수 갑니다.
자, 조성재 선수가 앞에 있으면 또 불안하거든요. 앞에 있어도 불안, 뒤에 있어도 불안하거든요.
근데 조성재 선수가 지금 이 등이기 때문에 뭔가 유영혁 선수가 듬직할 거예요.
예, 유영혁 선수 입장에서는 듬직한데 상대방 입장에서는 아, 자멸했죠.
예. 아, 지금 자멸했죠, 자멸.
자, 하지만은 순위가 지금 전체적인 순위는 미스틱이 좋아요, 지금.
자, 그러면서 지금, 그쵸. 자, 근데, 아, 사고 났죠.
자, 지금 유영, 야! 사고 났죠. 저게 왜 그러냐면 따라잡아야 되는 압박감 때문에 인을 파다 보니까 이제 된 거고요.
그쵸.
자, 이렇게 유영혁 선수가 마무리 일 등으로 할 것 같은데 이러면은 삼 대 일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삼 대 일이 되죠. 와.
야, 진짜 엄청난 경기력입니다.
<clears throat> 와, 진짜 이번 경기.
아까 이거는 유영혁 선수가 치고 나가도 좋은데 김승태 선수의 백업이 엄청나게 좋았다고.
그쵸.
김승태 선수의 백업이 엄청나게 좋았고 사고를 내면서 팀을
<coughs> 유영혁 선수가 이 맵을 선택한 이유가 있었어요.
예, 본인은 치고 나갈게 뒤에서 알아서 해라.
네.
뒤에서 그리고 김승태 선수가 알아서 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조성재 선수도 중간에 이제 디펜을 했죠.
그게 예, 디펜더는 상대에게 이게 선수가 이미지라는 게 있습니다. 상대가 이제 사고를 잘 내고 그런 게 있으면은 무언의 앞
있고요. 자, 와, 일단은 조성재, 아, 그, 김승태 선수가 스타트를 잡았고요.
김승태 선 치고 나와 오히려 유영혁 선수가 지금 밀렸어요.
와, 유영혁 선수 일단 밀렸고요.
하지만 노, 아, 초반이고, 어, 김승태 선수가 실수가 났죠. 실수가 나면서 밀렸고요.
그렇죠.
지금 순위는, 아, 저 유영혁 선수 치고 올라왔어요.
아, 지금 같이 휘말렸죠, 사고.
휘말리면서 유영혁 선수 치고 올라왔는데 다시 또 살짝 밀렸죠.
자, 지금 고구려 선수분들도 조금 분발해야 됩니다. 실수가 아까 이제 이,
고구려 선수들이 지금 좀 몸싸움 밀리고 있어요, 지금.
네, 몸싸움도 밀리고 좀 실수, 짜잘한 실수가 좀 나오고 있는데 그런 실수를 좀 줄이면서 팀플레이를 가야 돼요.
예.
오히려 개인 기량으로서는 오히려 지금 고구려보다, 자, 라인 잘 탔어요.
자, 여기서 라인을 잘 타야죠. 와, 라인, 깔-, 라인 완전 깔끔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조성재 선수가 밀렸죠.
자, 김승태 선수 뒤에서 이제 압박으로 가죠.
자, 여기서 지금 한번 공격 가겠죠?
자, 김승태 선수가 방금 김승태 선수가 오히려 더 안으로 파면서 앞에, 네, 라인을 타면서 앞에도 먼저 먹고 뒤를 막았어요.
와, 사고 없이 깔끔하게 지금. 예. 오히려 지금 자신있게 라인을 탔어요, 지금. 그렇죠.
저게 이제,
자, 그러면서 지금 뒤에 지금 미스틱 선수들이 지금 디펜 오고 있죠. 하지만 지금 고구려 선수들도 지금 순위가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네, 자, 지금, 지금 보셔야 될 거, 유영혁 선수가 팔 등이에요. 자, 야, 밀렸어요.
와, 밀렸어요. 밀렸어요, 밀렸어요. 이렇게 되면은 지금 미스틱, 미스틱 선수들이 유리하죠, 지금.
일, 이, 삼 등.
야, 이게 미스, 유영혁 선수가 처지니까 또 조성재 선수, 김승태 선수, 김승래 선수들이 디펜 올라와줘요, 또 위에서.
자, 선수가 또 올라와줘요. 올라와줘요. 아, 진짜 이거는 감탄밖에 안 하는. 자, 지금 김승태 선수가 일 등을 먹었고 또 뒤에 팀원이기 때문에 든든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또 타임 attack 모드를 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조성재 선수는 중간에 실수하는데 바로 또 회복해서 또 올라와요.
자, 이거 이렇게 되면 고구려의 보이스 선수가 혼자서 싸우기 힘들죠, 이거는.
힘들죠.
예, 무리가 있죠.
그렇죠.
아,
이렇게 일, 이 등으로 하면서 사 대 일.
이야, 사 대 일까지 왔습니다.
이야, 지금 고구려 선수들이, 고구려 선수들이
지금 고구려 선수들 조금씩 페이스가 휘말리기 시작했어요.
히말리, 고구려가 개인 기량보단 팀플레이적인 플레이였는데 지금 팀플레이가 되려면은 순위를 올라야 되는데 순위가 못 올라오고 있고요.
그쵸?
오히려 미스틱들 선수들은 이제 개인 기량은 뛰어납니다. 그리고 또 팀플레이도 어느 정도 되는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개인 기량으로 팀플레이 모자란 걸 커버하고 있어요, 오히려.
그래도 일단은 고구려 선수들이 지금 페이스를 잃었지만, 아까 전에 후반부 경기, 아까 후반부 경기 이제 팔 강에서도 보여줬다시피 고구려 선수들이 또 뒷심이 있거든요.
보셨, 아까, 예.
그렇기 때문에 고구려 선수들도 충분히 역전 가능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아, 삼, 사 위전은 취소됐다고 합니다. 바로 이거 끝나면 결승으로 갑니다.
네, 이거 끝나면 바로 결승으로 갈 것 같습니다.
예, 삼, 사 위전 상금이 없기 때문에 아마도 <coughs> 해산을 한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다음 육 경기 아이스 부서진 빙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어?
고고 해라. 고고 안 쳐졌어. 고고 안 쳐졌어. 신고하려고. <laughs> 저기요.
아이고, 아이고.
저기요. 저기요.
자,
저기요. 저기요. 뭘 신고하려고요?
자, 일단 그러면은 지금부터 오 경기를, 아, 육 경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시작했고요.
자, 일단 초반에, 야, 자, 일단은 유영혁 선수가 치고 나왔어요. 아, 자, 치고 나왔는데 조성재 선수하고 말렸어요.
일단, 일, 예, 사고 났죠.
같이 휘말렸죠.
지금 고구려 선수들은 지금 필요한 게 뭐냐면, 지금 네, 네 선수 모두 다 아까 전에 초반에 보여줬던 그 팀플레이, 경기력, 그거를 보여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지금 팀플레이를 보여줘야 되는데 고구려 선수들이 유-, 미스틱 선수들의 개인 기량에 조금씩.
자, 고구려 선수도 올라옵니다. 그렇죠. 이렇게 올라와야 된단 말이에요.
자, 지금 그렇죠. 자, 지금 이렇게 올라오면서 죽이면서 일, 이 등을 보내주고 백업해주는 이게 바로 고구려 팀플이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게.
자, 일단 부빙 같은 경우에는 지금 또 이렇게 지름길이 있기 때문에 지름길에서 조심해야 돼요. 자, 요 구간에서 아우, 지름길 깔끔하게 잘 탔고요, 역시.
그렇죠.
자, 이제 여기 구간도 깔끔하게 진입을 잘 했고요.
이제 이 구간에서 이제 이 구간에서도 잘못 터지면은 오히려 바깥쪽으로 빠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와, 근데 진짜 어려운 구간도 선수들이라서 그런지 역시 잘, 편하게 역시 잘 가네요.
잘 갑니다. 자, 지금 팔 등 거리가 좀 생각보다 되고요. 자, 지금 일단은 일, 이 등만 깨면 돼요. 미스틱 입장에서는.
지금 고구려 선수들이 지금 후진이 좋아요. 지금 사 등 선수가 지금 일단은 삼 등 선수랑 지금 뒤에 선수들을 이제 견제해야 해줘야 되거든요.
자, 근데 지금 승재 선수가 올라왔죠?
와, 근데 지금, 와, 지금 많이 올라왔죠, 많이.
많이 올라오면서 뒤에 지금 있는 게 오 등의 유영혁 선수하고 저 지금 다 있습니다.
와.
다 붙어 있어요.
아, 여기서 사고 나면 안 되죠, 이거.
승재 선수가 실수가 났어요.
이 사고 엄청나죠, 이거는.
이 사고가 조금, 어, 근데 저쪽 고구려 쪽도 실수가 났어요.
아, 고구려 쪽 실수 나면, 어, 밀렸고요.
야, 돌렸습니다.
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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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밀렸어요.
밀렸고요. 자, 이러면서 유영혁 선수가 일 등까지 올라왔어요.
유영현 선수가 갑자기 올라왔습니다. 와, 이거 핵인가요? 와, 엄청납니다, 진짜.
와. 자, 이거 팀플을 개인 기량으로 박살을 내요.
와, 지금 고구려 선수들 일 등, 이 등이었는데, 순위가 확 바뀌었어요.
자, 지금 미스틱이 개인 기량으로 고구려의 팀플을 박살냅니다, 지금.
와. 와, 지금 이거는 진짜 엄청난, 엄청난 팀플레이가 났어요, 진짜. 한순간에 그냥 역전이 다 됐습니다.
야, 이건 진짜, 진짜 이건 누가 봐도 팀플레이냐 개인 기량이나 싸움인 것 같습니다. 이야, 엄청납니다.
고구려 선수들이 지금 앞에서 지금 실수가 안 났어야 되는데, 너무, 너무 긴장감이, 너무 압박감이 계속 쩔었어요, 진짜.
말렸어요. 실수가 나면서, 그렇죠. 세트 득실도 이제 차이 많이 나기 때문에, 스코어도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 와, 지금 이게,
와, 그러면 일단 오 대 일 스코어가 됐고요.
어딜,
와, 여기서 원래 고구려 선수들이 일 점을 따면서 사 대 이를 만들어줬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고구려 선수들 점점 힘들어지죠.
그렇죠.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래도 경기는 끝난 게 아닙니다.
아니요, 미스틱이 팀플이 없다는 게 아니라 그만큼 개인 기량이 뛰어나다는 말이지, 팀플은 기본적으로 다 어느 팀이 있어요.
예. 그쵸. 자, 일단 그러면은 동화의 이상한 나라문 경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구려 선수들 화이팅 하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고구려 선수들 화이팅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미스틱 일 팀이 다시 또 결승 가게 되면 미스틱 대 미스틱 붙게 되거든요. 그럼 내전, 내, 내전 경기가 되는 거예요, 거의.
그렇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고구려 선수들 이겼으면 좋겠어요. 자, 경기 시작했고요. 아, 초반에 바로 사고 났죠, 지금. 자, 일단은 일 등, 이 등, 삼 등 지금 미스틱 선수들이 지금 스타트를 잡았고요.
고구려 선수들.
자, 일단 이 구간에서 또 사고가 많이 나죠.
자, 일단은 보냈죠.
와. 자, 한 명 보냈고요.
고구려 선수는 순위 지금 괜찮고요.
<clears throat>
지금 일단은 아직까지 초반이기 때문에 할만하기 때문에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고 흐름을 잡아야 됩니다.
이야, 이거 오늘 미스틱 선수들 만약에 일 팀까지 결승 가게 되면 이거 완전 회식이거든요, 오늘.
그렇죠. 길만님 입장에서는 본인 사비 내고 하시는데 본인 길원들이 가져가면 그래도 좀 낫죠.
예. <clears throat> 그렇죠.
길만님
그래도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꿀잼이라면 고구려가 결승 가야 돼요.
가야죠. 내전은 재미없죠.
고구려 선수들 저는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은 아직까지 모릅니다. 자, 일단 삼 등, 사 등으로 지금 고구려 선수들 지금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압박 주면서 일단은 한번 역전을 노려야죠.
그렇죠. 자, 지금 슬슬 압박을 넣고 있죠.
자, 일단 이제, 이제 슬슬 압박 넣고 있죠.
압박을 넣으면서 밀고 있죠.
타라곤 타고 계신 우리 지금 사신 선수가 지금 역전을 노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거리상으로 봤을 때는 아, 칠 등, 팔 등 거리 멀어요.
자, 지금 팔, 칠 등이 좀 거리가 멀어요. 자, 하지만은 선두권이 지금 딱딱 붙어가기 때문에 한 번만 사고가 나거나 아니면 한 번만 상대 실수를 유발해서
그쵸, 앞에서, 앞에서 사고 휘말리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어떻게 될지 또 갑자기 또 원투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될지 끝까지 봐야 됩니다.
그렇죠. 자, 어, 라인 타죠!
아, 라이트한테 유영희 선수가 디펜스 했어요.
아, 와, 차 들어가죠.
자, 돌아갔습니다. 승, 승래 선수가 돌아갔고요. 근데 조성재 선수가 그 사이에 치고 나갔어요.
근데 그러면서 오히려 지금 그 승, 승, 승래 선수인가요? 민우가?
네, 승래 선수.
승래 선수가 지금 팔 등 됐어요.
네, 팔 등 됐는데, 근데 이대로 가면 안 되지. 이, 삼, 오, 칠 돼야지.
잠깐만요. 지금 순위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거.
고구려 팀 일 등인데 지금 일, 삼 이렇게 되면은,
자, 이게 지금 아직까지 모릅니다. 어? 아, 일 등, 삼 등, 사 등이네요.
아, 이렇게 되면은 일, 삼, 사면은 육 대 일 매치까지, 매치 포인트입니다.
일, 삼, 삼에 일가 되면 육 대 일이 되죠. 아.
지금 이렇게 되면은 고구려 팀 입장에서 무조건 이겨.
육 대 일 스코어가 됐죠. 와. 이렇게 되면 미스틱 선수들은 조금 이제 경기가 좀 이제 막바지로 지금 생각하고 있겠죠. 미스틱 선수들은. 그래도 고구려 선수들 한번 역사를 써, 써봐야죠. 고구려가 왜 고구려입니까? 역사를, 역사를 썼기 때문에 고구려 아니겠습니까? 예. 우리, 어, 보이스님이나 보이스 선수나 사신 선수가, 아니면 또 우리 또 나머지 두 선수가 주몽 장군이 되어서, 어? 말이 되어가지고 진짜 말을 타고 달려가지고 유영혁 선수랑 이제 조성재 선수, 김승대 선수, 김승대 선수를 날려버리고 역전할 수 있거든요, 충분히.
그렇죠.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요. 자, 직,
자, 직접 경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잭입니다. 오, 저쪽에서 직잭을 꺼낼 줄은 생각을 못했네요.
자, 일단 미스틱 선수들이 직직 맵을 선택했고요. 자, 경기 시작합니다.
마지막이 되느냐 아니면 다시 역전의 각이 나오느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경기 시작했고요.
일단 초반에 이번에는 고구려 선수들이 초반부터 자 치고 나갔는데 좀 사고가 났죠.
그렇죠.
사고 났지만 그래도 초반 순위 괜찮습니다. 원투를 먹고 있고 뒤에도 지금 미스틱 선수들이 있지만 그래도 중간에 고구려 팀분들이 있고요.
자, 일단은 지금 고구려 선수들 스타트 좋습니다. 아!
아, 사고 났어요.
사고 났죠? 사고 났는데 잘났어요, 오히려. 자, 아!
아, 사고 났는데 그게 실 대처가 너무 안 좋았죠.
대처를 못했어요. 네, 대처가 좀 안 좋았죠, 방금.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사고는 잘 났는데 대처가 안 좋았어요.
대처가 안 좋죠. 이렇게 되면은 미스틱 입장에서 좀 많이 좋아지죠.
그렇죠.
자, 안전하게 가면 되죠. 지금 미스틱 입장에서는 무조건 안전하게 가면 돼요. 안전하게 해서 순위를 유지하면 되는 거고.
그렇죠. 자, 근데 조성재 선수 또 가만히 있지 않을 거거든요. 조성재 선수는.
그래도 선수고 이제 게임한 사람이면 일 등이 있으면 일 등을 하고 싶죠.
일 등 욕심을 내거든요, 분명히.
그렇죠. 일 등 욕심을 내기 때문에 지금 보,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라인을 파죠.
예, 파고 있죠. 역전하기 위해서.
파고 있는 게 보이죠. 지금 거리, 거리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요.
자, 일단, 아, 지금 육, 육 등, 칠 등, 팔 등 분들이 지금 거리 차이가 좀 많은데요. 자, 이제 가속도 붙죠, 여기서.
자, 이제 조성민 선수.
여기서 쭉 끌면서 한 번에 싹 붙죠, 이제.
자, 부스터가 하나 더.
붙었고요. 여기서 한번 때리죠. 아, 붙었어요, 붙었어요.
자, 오히려, 오히려.
아, 잘 막았고요.
예.
야, 그래도 지금 일 등 선수가 지금 굉장히 블로킹을 잘하면서 지금 잘 막고 있어요.
예, 잘 막아주고 있는데 지금 팀원들이 너무 처져 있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아, 오!
아, 자, 이러면
아, 지금 아예 사고 이제 휘말리면서 밀렸죠, 그냥.
지금 삼 대 일이죠. 다이다이.
그래도 이제 우리 고구려 선수가 마지막까지 일 등, 일 등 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그래도 고구려는 아직 죽지 않았다.
끝까지 최선을.
이걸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자, 자, 지금 그래도 이 등까지 올라왔고요.
와, 근데 어느 순간 유희영 선수 또 일 등.
이 선수가 일 등.
또 일 등. 와.
아, 좀 방금 라인 실수 났죠. 방금 라인 실수 났는데 그래도 승부로 하면서 대처를 잘 했죠.
자, 이렇게 되면은 미스틱 선수가 결승에 진출합니다.
미스틱 내 합니다.
와, 이렇게 되면은 미스틱 일 팀 대 미스틱 이 팀이 결승전을 가게 되었습니다.
미스틱 내전. 내전이 하게 됩니다.
일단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리고요. 시청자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매너 채팅 부탁드리고요. 자, 이제 결승전 준비하겠습니다.